팔월 십오일은 우리가 뺏긴 나라를 다시 되찾는 거, 음, 우리가 다시 되찾게 해준 사람, 음, 사람들한테 고마워하기 위해서 대문이나 창문에 태극기를 걸어. 근데 우리 집은 태극기가 없어서 만들어야 돼.
어. 자, 그렇게 하면 돼.
태극기가 바람에 팔락입니다.
원래. 지금 파란색 다 칠했어요?
네, 그리고 빨간색.
네, 빨간색 칠하세요. 자, 우리가 만들고 있는 게 뭐죠?
태극기.
태극기. 태극기는 뭐죠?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뭐?
대표.
대표 뭐?
나라.
대표 나라 뭐?
우리의 나라.
국기.
국기. 다 칠했다.
잘했다. 찍, 찍. 잘하고 있어요. 찍, 찍. 중간에가 길고, 찍, 찍. 중간에가 짧고 두 개.
태극기 완성!
자, 태극기 완성!
태극기 완성! 저는 태극기를 그렸어요. 저는 태극기를 그렸습니다.
어, 태극기가 뭐죠?
우리 사 동네 대표하는 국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국기. 그래요. 이제 태극기 그리는 법 잊지 마세요.
네.
잘했습니다. 우리 모두 박수.
한 개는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나 삐질 거야?